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동명항에서는 파도가 심해서 낚시를 못하고요. 지금 여기 속초항 쪽으로 왔습니다. 속초항에 자, 요 유람선 타는 곳입니다. 유람선 타는 곳인데, 아, 다른 데서 낚시를 못하니까 여기도 사람들이 많이들 예, 낚시를 지금 하고 계십니다. 자, 고기들은 예, 어떤 어종이 나오고 있는지. 아유, 자리가 없습니다. 자리가 없어요. 와, <laughs> 엄청나네요. 예, 지금 전어를 낚아 올리셨네요. 어우, 예, 많은 분들이 예, 낚시를 하고 계시는데, 아, 고기가 잘 올라오네요. 이야, 사람들마다 전부 예, 몇 마리씩 잡아 올리시고 있습니다. 어, 야, 이게, 이, 야, 전어가, 야, 엄청납니다. 아, 요거 몇 시간 잡으신 거예요?
우리 몇 시부터 했어? 우리 열한 시? 열한 시인가 열두 시부터.
열한 시요?
예.
이야, 이거 완전히 한 박스 잡으셨네요. <laughs> 어, 자, 다른 창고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그죠.
아, 여기도 엄청나게 잡으셨네요. 어휴, 다들, 아유, 많이 잡으셨습니다. 예, 어종은, 예, 전어가 많이 올라오고 있네요. 어디, 야, 자리 못 잡을 것 같, 같, 같으냐? <laughs> 어? 자, 야, 여기 자리가 잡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냥 이렇게 낚시하시는 모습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거 그냥 실시간으로 해도 되겠는데, 영상을. 어. 자, 저쪽에는, 예, 오징어 배가 있습니다. 고기들을, 예, 한번, 예, 지나가면서 고기 창고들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사람들마다, 예, 아, 여기 지금 두 마리 잡아 올리시네요. 아, 세 마리가 걸려왔네요. 자,
예, 들어. 사진 찍게.
세 마리가, 사진 찍으셔도 될까요?
아, 또, 저 많이, 많이 잡히는 거야, 이렇게.
예.
그럴 때 찍어야지.
<laughs> 아, 예, 아유.
어저께는 여덟 마리, 한 사람이 한 번 올리니까 여덟 마리가 올라와.
여, 예. 예. 이야, 엄청나네, 엄청나네.
야, 진짜야, 어저께.
음.
아이고.
아, 예, 황금어장입니다.
어.
황금어장. <laughs>
위치 소개해주세요.
자, 낚싯바늘이, 예, 쑥 내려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몇 마리가 올라올지, 예, 궁금하네요.
어, 아이고.
아, 계, 계속 담가 두시네요. <laughs> 몇 마리?
아, 이거 저는 낚시만 아니에요.
네? 예. 아, 전어 낚시가 아니에요? 아, 다른 거 낚으시는구나.
바닥에 그냥 그냥 미키 켜가지고 그냥 내려 그냥 내려보신 거예요.
어, 어. 자, 저쪽에서부터, 처음부터 한번, 에, 고기 바케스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비닐봉지에다가 담아 놓으신 분. 네, 요렇게 불을 피워가면서, 자, 요렇게 뭐 세 바켓입니다. 아, 고등어도 나왔군요. 고등어 씨알이 작은 놈들이 나왔네요. 자, 여기도 전어. 자, 쭉 가면서 고기 박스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네, 많이들 잡으셨네요. 아, 어, 여기가 새로운, 네, 낚시터로 각광을 받을 것 같습니다. 자, 고, 고기 통마다 가득 가득 들어 있습니다. 예, 고기 좀 보자.
그냥 원래 떠 다니다 떠 다녀.
어?
저 위에.
<laughs> 어. 자, 뭐 남녀노소 할 거 없이 누구나, 예, 어렵지 않게 고기를 잡고 계십니다. 자, 고기 어항만, 아, 여긴 고등어가, 고등어만, 고등어만 잡으셨네.
그리고 새끼 나와요.
어. 자, 여기는 고등어만 잡았습니다. 전어는 다 치우신 것 같네요. 버리신 것 같네요. <laughs> 자, 여기는 고등어 수직가입니다. 아, 저기 낚여 오는군요. 예, 고등어가 나왔습니다.
내 자리 좀 해줘봐.
어? 자, 좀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들 많이들 잡았어. 아, 이쪽, 이쪽엔 고등어 포인트인가 보다. 전어가 안 보이네. 자, 이쪽은 고등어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전어가 안 보이네요.
아, 예. 요 배 근처에는, 아, 여기 전어가 나오는데? 여기까지만 고등어 포인트인가? 자, 여기는 또 전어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건 오징어 배입니다. 오징어 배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이 특정한, 특정한 부분, 그 부분만 딱, 예, 고등어 포인트 같습니다. 이쪽으로는 다시 또 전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 전어를 손질하고 계시네요. 자, 이쪽에도, 예, 배가 있어서 낚시를 못, 예, 할 수 없을 것 같고요. 저쪽 건너편 쪽에도 많은 분들이 낚시를 하고 계시니까 거기 조황은 어떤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기 멀리 크루즈, 크루즈선도 보이고 있습니다. 아, 이쪽에는 무슨 고기인가요? 아, 전어, 전어가 잡혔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저 낚시 실력을 또 내가 좀 촬영을 해놔야 돼.
<laughs> 어, 많이 잡으셨네요. 요거 몇 시간 잡으신 거예요?
세 시간 된 것 같은데요. 오전에 자꾸 금방 먹어요.
세 시간? 어, 많이 잡으셨네. 자, 이, 여기는 내항 좀 안쪽이래 가지고요. 씨알이 굵은 놈은 안 나옵니다. 굵은 놈은 안 나오고요. 아, 잔놈들로 해서 수량으로, 수량으로, 예, 승부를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고기 많이 잡으셨네요.
많아요?
<laughs> 낚시는 오래 하셨습니까?
어, 아니요.
<laughs> 어, 그 실력이 대단하신 것 같아요.
대단해요.
예, 자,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잡을 수 있는 곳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 자, 여자분께서 고기를 잡으셨습니다. 자, 어, 고기 반, 물 반, 물 반 고기 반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 얼, 어, 오신 지 얼마 안 되신 것 같구나. 고기가 싱싱한 거 보니까. <laughs> 예.
그렇습니다.
그래도 많이 잡으셨네요.
아닙니다.
예?
둘이서 잡았는데 이만큼밖에 못 잡았습니다.
그래요. 아, 시간 뭐 고기가 싱싱한 거 보니까 낚시하신 지 얼마 안 되신 것 같은데 뭐.
한 십 분 됐습니다.
십 분요? 자, 십 분에 몇 마리야? 한 이십 마리는 되는 것 같습니다. 십 분 하셨답니다. 자, 이 정도입니다. 와, 역사상 이런 적은 없었는데. <laughs> 자, 이쪽으로 이렇게 큰 고기는 잡을 수 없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네, 손맛은 충분히 보실 수 있는, 예, 포인트 같습니다. 여기 그 전에 고기가 이렇게 많이 안 나왔는데 파도가, 어항에 파도가 많이 쳐서 고기들이 밀려 들어온 곳인지, 자, 이쪽으로 엄청난 양, 양의 고기들이 나옵니다. 여기는 크기로 승부해서는 안 되고요, 양으로 승-, 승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다시 원위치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저기 올라오면 고돌이 있어, 고돌이 저거.
자, 빨리 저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 여기는 진짜 고기를 막 그냥, 어, 뭐, 건져 올리는 것 같습니다. 자, 엄청난, 엄청난 양의 고등어 전어를 잡으셨고요. 자, 이렇게 낚싯바늘이 배에 밧줄에 걸렸습니다. 이런 건 조심들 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 고기 낚아 올리, 올리는 모습을, 예, 보셨습니다. 어? 뭐. 자, 한번 한 자리에서 그러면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정도인지. 아, 어디 비집고 들어가. 어? 어디 비집고 들어가라고.
뭐, 뭐. 형, 내가 저런 거 잡, 저만한 그, 잡으려고 내가 그냥 욕 먹어.
뭐.
저런 거 잡아가지고.
<laughs> 야, 손맛이라도 봐야지.
형, 손맛이 아니고 형, 저 방생용 아니에요. 응? 저런 거는 잡으면 안 되는 거야.
아, 예, 우린 또, 예, 우리 낚시꾼은 또 자존심이 있어갖고, 씨알 잡놈은 안 잡는답니다. 아, 저기도 두 마리가.
형, 잠깐만, 올라가.
예. 아, 예, 고등어, 고등어 왔지? 예, 고등어가 왔습니다. 좀, 예, 멀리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기도 고등어, 저기도, 저기는 전어, 여기도, 어, 세 마리가 동시에, 네 마리가 동시에 올라와가지고, 예, 주스로 다, 예, 가족들이 주스로 다닙니다. 고기 떨어진 곳에 주스로 다닙니다. <laughs> 자, 여기 한 마리, 두 마리는 주워 놓고요. 또 여기에 한 마리 있습니다. 일타 사피입니다.
자, 낚시.
안 가봤어?
청호동 안 가봤어.
거기도 사람 많을래나?
많겠지 뭐. 많을 거야. 저 여행이 못하니까. 한번 가보지, 가보든가.
청송은 그래 나.
어?
나오는 거.
자, 이상 여기는 속초항, 예, 크루즈섬 초근데 뒤쪽인데요. 꽤 큰 어종은 안 나오고요. 그냥 재미를 보실 분들은, 예, 여기 포인트가 아주 좋습니다. 자, 이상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영상 촬영하는 동안에, 예, 지루한 줄 모르고, 예, 촬영을 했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